어, 그 스크립트 부분은, 우리가 짠 스크립트 부분은 지금 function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호출당하지 않으면 절대로 실행이 안 되죠. 그래서 이쪽에서 실행이 너무 안 된다 그러면 여기 alert을 한번 집어넣어 보면 되는데요. 그러면 alert이 안 나오면 실행이 안 되고 있다. 그쪽으로 들어가지 못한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이쪽으로 못 들어가기 때문에 이제 문제가 생긴 거죠. 예. 이게 이제 오류인 줄 알았더니 오류는 아니에요. 오류는 아니고 실행은 됐는데 그 이쪽에 function만 등록이 되고 그 function을 호출하지 않았기 때문에 실행이 안 된 거죠. 이걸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이제 정상적으로 이렇게 아까 전에 우리가 이제 댓글 달기를 이렇게 클릭해 보잖아요. 그럼 이렇게 떠요. 그러면 얘는 스크립트가 실행되고 있다는 얘기거든요. 닫기를 누르면 되는데 대신에 요거는 지금 좀 고치고 나갈게요. 이 빨간색 이렇게 X 표시가 나고 E 나오면 요거 누른 데서 콘솔을 눌러보면 이게 어떤 메시지, 어떤 것 때문에 오류가 난다 이런 걸 알려주고요. 오른쪽에 어느 몇 번째 줄에 있다, 육십칠 번째 줄에 있다 이걸 알려주세요. 클릭을 해보면 그 소스로 가게 되는데요. 요 소스 저희가 짠 게 아니에요. 그리고 저희는 제가 이제 코딩을 하시, 하면서 이쪽에 이제 그 제이에스 쪽에 제이에스 jQuery를 다운받아서 하는 거를 여기다 코 소스를 집어넣어서 얘가 자꾸 빨간색이 일어나고 있거든요. 얘 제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이제 decorator에 있어요. 이 오류 잡으신 분은 이제 <laughs> 남국민 씨가 잡으셨어요. 그래서 <laughs> 예, 감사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저희가 이런 것들을 이제 그 하기 위해서 이쪽 메뉴 부분인데 메뉴 부분에 해당되는 게 decorator거든요. 그러니까 views 밑에 decorator 밑에 decorator 그 default decorator 보면 여기 그 jQuery를 씨디엔 방식으로 등록을 했는데 다운로드 받는 방식으로 다시 한번 등록을 해서 쓰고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거는 별로 그 중복했는데 지금 라이브러리도 없고 컴퓨터 안에, 그죠? 오류가 일어나니까 지웁니다. 무조건 과감하게 지우시면 되고요. 저장하시면 돼요. 저장해서 이제 다시 이제 새로 고침을 합니다. 새로 고침하고 에프십일을 다시 눌러보면 에프십일 누르면 오, X 오류 났던 게 없어진 거죠. 이제 아시겠죠? 정상적으로 잘 됐습니다. 되셨나요? 잘 됐고요. 그러면 이제 여기서 뭘 해야 되느냐? 이거 이제 decorator는 닫겠습니다. decorator 부분은 닫고요. 그 뷰 점 제이에스피에서 이제 얘를 그 function으로 만든 걸 호출해야 되죠. 그러니까 여기서 하자마자 여기 밑에 있는 그 댓글 리스트 없어도 뿌려야 한다라는 것을 이렇게 쓸 때에 그 여기다가 이제 댓글을 댓글 리스트를 댓글 리스트를 가져 가져오는 method 함수를 저기다 이렇게 선언하죠. 선언을 했는데 선언하는데 얘는 호출을 해야 실행이 됩니다. 호출을 해야 실행된다. 실행된다. 쓰시고요. 댓글 리스트 뿌릴 때 저희가 get list 이렇게 하시면서 페이지는 일 페이지에 이렇게 세팅해 주면 됩니다. 일 get list 그냥 호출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해서 가져오게 되거든요. 그러면 이제 실행은 됩니다. 아시겠죠? 되셨나요? 예, 실행이 되도록 되어 있고요. 자, 이제 한번 저희가 그 새로 고침을 해서 어떻게 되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로 고침 에프 십이 누르고 다시 하시고 에프 사 키 눌러서 새로 고침하면 댓글 리스트 처리가 됐고 페이지는 일이고 잘 세팅되죠. 페이지는 일이고 넘버는 삼백이십삼 번이에요. 되셨나요? 되시겠죠? 그럼 확인 눌러요. 그러면 이제 이쪽에서 어 데이터를 못 가졌어요. 에러 이렇게 나왔고요. 에러가 나온 줄 우리가 알고 있었어요. 근데 데이터가 너무 어떻게 확인할 수 있어요? 에스티에스 콘솔에서. 아시겠죠? 네, 확인 누르시고 네, 에러 나는지를 알고 있었으니까 이쪽에 보시면 어 이쪽에 여기 에러가 났는데 그 어 너무 페이지 header가 지금 오류가 났네. header 발견되었습니다. 이거 그냥 복사 붙여넣기 하면은 이제 구글링에서 나올 수 있거든요. 자, 여러분들 좀 그 요거 확실히 확인하시고 고치셔야 하는데 view 점 제이에스피 오세요. view 점 제이에스피 view 점 제이에스피 오셔가지고 얘가 body 쪽에서 숨겨서 갈 게 아니기 때문에 유알엘로 갈 거거든요. 그래서 그 얘를 호출할 때 그 getList 쪽에서 저희가 서비스를 서비스를 호출할 때 페이지 예전에 어떻게 돼 있냐면은 이렇게 돼 있었잖아요. 문자열로 만들어서 호출해라. 뭐 이렇게 써놨잖아요. 그죠? 여기에 JSON 문자열로 만들어서 호출해라. 이렇게 써놨잖아요. 그죠? 됐나요? 이렇게 써져 있는 거를 어, 이걸 좀 지워주세요. 여기 이제 object로 그냥 넘겨주시고요. 이렇게 object로 저희가 get 방식으로 get 방식으로 처리를 할 거라서 처리할 거라서 body에 body에서 넘기지 않죠. body에 들어가는 게 아니라 유알엘에 body에 안 들어가고 얘가 이제 유알엘로 들어가는 거죠. 유알엘에 포함이 돼서 포함이 돼서 들어가기 때문에 포함이 되기 때문에 얘가 이제 그냥 그 object로 넘겨주세요. 넘겨주시고 그 다음에 reply 점 제이에스피에 보시면 이 데이터를 확인하기 위해서 이제 alert를 썼는데요. alert에서 이렇게 info를 썼는데 이 데이터를 진짜 확인하고 싶으면 여기서 이제 JSON JSON 점 JSON 점 뭐 string stringify 뭐였죠? 여기서 이렇게 그 page info를 문자로 만든 다음에 출력하는 걸로 이렇게 써주세요. 그럼 데이터 확인이 되죠. 아시겠죠?
되셨나요? 확인이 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얘를 그 get방식으로, 타입은 get방식이고 page info를 그냥 그 object 넘겨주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context 타입은 제이슨이고 이걸 그냥 쓰세요. 작성하시고 되셨죠? 그리고 그 컨트롤러에서 컨트롤러에서 컨트롤러 가시면 이제 그 이쪽에 commerce라고 된 JSON 이거 header 부분에 붙는 게 아니라서 어, 붙어서 그 주석 처리해 버렸는데 제가 이제 그 써도 될 것 같기도 한데 일단 testing은 한번 해볼게요. 지금 이거 주석 처리해 가지고 이게 별로 필요는 없어요. 현재는 그 유알엘로 그냥 들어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body가 뭐다 이런 거는 별로 필요하지 않아요. 이해되시겠죠? 그래서 주석 처리했는데 일단은 내비둘게요. 내비둬 가지고 사용하는 걸로 이렇게 썼고요. 아, 작성을 하고 이제 여기서 새로 고침 한번 할게요. 새로 고침 해서 이제 작성을 하시면 페이지 일 페이지고요. 넘버가 이삼이로 확인 눌러서 이제 가면은 여기서 에러 뜨는 게 맞다고 얘기했어요. 데이터가 없기 때문에. 아시겠죠? 없고요. 그러면 이제 여기서 보시면 page object에 여기 일 페이지 이렇게 넘어갔고요. 그 다음에 이삼이 페이지, 글번호가 이삼이 번이다. 이렇게 넘어온 거 보이시죠? 되셨나요? 데이터를 받았어요. Page object도 받고 per page number도 십으로 세팅되어 있고 그런데 이제 start row하고 end row가 지금 그 start row가 end row가 세팅이 안 돼 있죠. 세팅이 안 돼 있는데 그 start row하고 end row는 이제 전체 페이지 개수를 가져와야 이게 세팅이 돼요. 이해되시겠죠? 그래서 전체 페이지를 가져오는 걸로 이렇게 쓰시면 세팅이 돼서 처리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그 번호가 넘어오죠. 번호. 이 그 이백, 삼백이십삼 번이다. 되셨나요? 됐죠? 이 번호가 넘어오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저희가 그 얘를 그 MyBatis에서 엑스엠엘에서는 두 개를 이렇게 집어넣을 수 있느냐, page object 집어넣을 수 있고 넘버도 집어넣을 수 있고 할 수 있느냐? 그렇게 할 수 없습니다. 한 개만 넣도록 되어 있어요. 데이터를 한 개만. 되셨나요? 한 개만 넣도록 되어 있다고요. 한 개만. 이해되시겠죠? 그러면 어떻게 하지? 그러면은 둘 중에 하나를 하셔야 됩니다. 첫 번째는 그 클래스를 따로 만들거나 두 번째는 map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Map, key and value. 되셨나요? 예, key and value 이렇게 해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자, 그럼 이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그 page object하고 넘버를 찍어봤더니 이제 page object 잘 넘어왔고요. 넘버도 이제 잘 넘어왔습니다. 넘어왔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그 get 해가지고 사용하는 거 서비스 쪽으로 가서 이제 가져오라고 했더니 서비스에서는 return null이기 때문에 null이 됐고요. null이 null이 아니면 이제 오케이가 되는데 null이면 이제 이, 그 서버 오류가 나오는 거죠. 되시겠죠? 데이터를 못 가져온 거죠. 아시겠죠?
되셨나요? 아니면 이제 empty, 그냥 리스트를 안 가져오고 이게 null이 경우나 이제 사이즈면은 뭐 empty empty data, 뭐 비어 있다, 데이터가 비어 있다 이런 메시지를 보내시면 돼요. 되셨죠? 그래서 사용하시면 저희가 이제 쓰, 쓰도록 하시면 되고요. 자, 그래서 이제 이렇게 보시면 이제 그 리스트 쪽에 하러 가야 되겠죠. 실제적으로 list impl에 가셔서 어, 데이터는 넘어왔습니다. 넘어왔으니까 page object만 받아야 되는 게 아니라 이제 그 page object뿐만 아니라 글 번호, 번호에 해당되는 걸 받아야, 이 넘버에 있는 거 받았으니까 넘버에 해당되는 것도 같이 넘겨줘야 되겠네요. 그래 처리가 되죠. Page object가 완성이 안 됐으니까, 그죠? 됐죠? 완성이 안 돼서. 그래서 여기 리스트 콤마 찍겠습니다. 콤마 그 다음에 넘버 이렇게 쓰도록 하겠습니다. 넘버 리스트에 page object와 넘버를 같이 넘긴다. 됐죠? 빨간 줄 나죠? 마우스 갖다 대시고 바로 이제 갑니다. 컨트롤 키 깍 누르고 클릭하시면 이쪽으로 가죠. Page object밖에 없어요. 콤마 찍고요. int number 이렇게 인터페이스 바꾸는 거죠. 인터페이스 바꾸면 impl이 오류가 나죠. 상속받았는데 왜 이게 틀렸지? 이러면서 오픈을 합니다. 여기다도 마찬가지로 콤마 찍고 int number 이렇게 해서 넘버를 써줍니다. 되셨나요? 넘버를 써주시고요. mapper에 mapper로 가는데 mapper에서는 mapper 이렇게 그 reply mapper로 가는데 mapper에서는 여기 보시면 한 개만 받도록 돼 있어요. 이렇게 그 write에서 한 개를 받아가지고 처리하는 걸로 돼 있어서 두 개를 넣었으면 두 개가 하나로 합쳐지지 않습니다. 이해되시겠죠? 그래서 서비스에서 할 일이 많습니다. 서비스 impl. 그래서 이제 서비스라는 걸 한 개 더 두고 이제 사용하게 되고요. get row라는 게 필요해요. 어, get row 해야 되겠네, 이제. 그 mapper, mapper에서 get row 이렇게 get row를 한 개 저희가 public으로 한 개 만듭니다. public 쓰시고 어, return 타입이 뭐 integer, integer인 뭐 get integer인 get row 뭐 이렇게 method를 만들어서 사용하시고요. 여기다 넘버를 집어넣어야 돼요. int 넘버를 집어넣어서 받아오는 걸로. 조건은 아니지만 넘버는 꼭 집어넣어야 됩니다. 이해되시겠죠? 그 글번호에 해당되는 댓글 되셨나요? 예, 글번호에 해당되는 댓글의 총 개수를 이제 불러오셔야 돼요. 그러면 이제 XML 만드셔야 되겠죠? 그래서 엑스엠엘을 아까 지웠는데 필요 없다고 생각해서 필요하네요. <laughs> 필요, 필요해요. 그래서 이제 그 reply mapper 점 엑스엠엘에 가시면 저희가 이제 전체 데이터를 가- 어, 여기 써놨네요. 전체 데이터 get row를 안 지우고 reply mapper 안 지우고 써놨습니다. 별표에서 board underbar reply 썼고 여기 조건문 만들어놨죠. 넘버 됐죠? 넘버 넘기고 있으니까 데이터 가져오겠죠. 전체 데이터 되셨나요? 그 인터페이스만 만들면 되는 거였습니다. 그 DB, XML 디비는 전부 다 잘 만들어져 있고요.
됐죠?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요. 그럼 이제 그 service impl에 가서 전체 데이터를 가져오는 얘를 호출하셔야 돼요. 그래서 page object에서 page object 점 set total row, total row 전체 데이터를 가져오는데 mapper에서 mapper 점에서 get row를 이용해서 넘버를 넘겨서 전체를 가져오면 나중에 이제 요게 요게 이제 세팅이 되는 거죠. 지금 이게 로그를 찍으라고 나왔으니까 로그로 찍어 보겠습니다. log 점 info, log 점 info 사용해서 그 저희가 여기다 이제 page object를 이렇게 찍어 보시면 그 세팅이 제대로 나중에 돼 있는 걸 볼 수가 있으시고요. 됐죠? 네. 예, 쓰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MyBatis를 세팅합니다. MyBatis에서는 데이터, 데이터를 한 개만, 한 개만 받도록, 받도록 설계되어져 있다. 설계되어져 있다. 어, 지금 우리가 넘겨야 될 게 두 개예요. 그런데 아시겠죠? 되셨나요? 지금 넘겨야 될 거는 두 개예요. 넘겨야 할 것은 page object, page object와 넘버를 넘버를 넘겨야 한다. 넘겨야 한다. 그럼 이제 하나로 만들어 줘야 돼요. 얘를 이제 하나로 만들어 준다. 그러기 위해서 사용하는 게 클래스이거나 클래스를 맞추거나 아니면 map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Map. 클래스로 사용하시거나 또는 map을 이용해서 쓰시면 된다 이거예요. 아시겠죠? 근데 이제 클래스를 만들기는 좀 그러니까 map을 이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page info라고 한 개, 저희가 map을 한 개, map 이렇게 해서 컨트롤 스페이스바 누르면 자바 util이고요. 자바 util의 map이고요. 키는 앞에는 이제 string이에요. String, string. 키는 앞에는 string 타입이고요. 뒤에는 object 정도는 넘버하고 이렇게 object 정도로 쓰시면 되겠죠. Object. 그래서 이제 여기에 page info 정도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Equal 어, new HashMap 정도 그 하시면 되겠죠. 게시판 잊어버리신 거 아니시죠? HashMap 이렇게 해서 쓰시면 됩니다. 자, 이제 넣어보겠습니다. Page info에 info 점 어, 집어넣는 게 put인가요? Put put 문자열과 object를 넣으시면 되고 맨 처음에는 이제 page object입니다. Page object 문자열이니까 쌍따옴표 찍으셔야 되겠죠. 쌍따옴표 찍어서 page object로 이제 page object를 넣습니다. Page object를 넣어놓는다. 세미콜론.
이제 두 번째 넘버 넣을 차례이죠. page info에다가 점 put 써가지고 쓰시고 가로 열고 이거 쓰시고, 아이고 이런, put 쓰시고 가로 열고 쌍따옴표 찍고 넘버 이렇게 그냥 씁니다. 콤마 쓰고 넘버를 이렇게 집어넣자. 이렇게 두 가지를 두 개를 한 개의 객체에다가 집어넣었죠. 그러면은 뭘 넘기면 돼요? page info를 넘겨주면 되는 거죠. 되셨나요? 대신에 구조가 틀려졌어요. 그 예전에는 그냥 page object 안에 전부 다 있었는데 지금은 구조가 틀려진 게 page page info 안에 여기에 page object도 있고 여기 안에 page page object object도 있고 그 다음에 넘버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 구조가 이렇게 돼 있어요. 아시겠죠? 되셨나요? 그러면은 sharp page object object 점 뭐 페이지 이렇게 쓰시는 거예요. 구조가 틀려졌잖아요. 예전에는 요것만 이게 이게 맨 처음에 보이는 건데 지금은 이게 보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sharp page object 점 뭐 페이지 이렇게 쓰셔야 되니까요. start row는 start row가 그냥 start row만 썼는데 지금은 page object 점 start row 이렇게 써주셔야 된다고요. 되시겠죠? 넘버도 그냥 넘버가 아니라 아, 얘는 그냥 넘버로 쓰시면 되네요. 그냥 얘는 그냥 넘버, 얘는 page object 점 start row 이렇게 쓰셔야 되는 거죠. 되시겠죠? 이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저희가 데이터를 가져와서 쓰는데 이제 mapper에서 mapper list를 찾아내는 거죠. 리스트 쓰시고 그 page object를 이렇게 집어넣는 게 아니라 mapper에 page object라고 써있기 때문에 page info를 그 써서 이제 저희가 그 쓴 게 이제 page info를 이제 이렇게 써야 되거든요. 근데 인터페이스 만들 때 컨트롤 키 꽉 누르고 클릭해 보시면 요게 넘어올 때 page object만 넘어올 수 있도록 만들었거든요. 아시겠죠? 근데 page info 타입이 뭐죠? Map이에요. Map. 아시겠죠? 두 가지를 해야 돼요. 여기는 페이지 처리를 위해서 이제 page object와 page page object, page object, object와 넘버, 넘버가 포함된 map을 map이 넘어오도록 map을 넘겨 줄 것이다. 아시겠죠? 이게 뭐 줄 것이니까 거기에 맞춰서 처리를 해라 이런 얘기죠. 되시겠죠? 그리고 지우고 page info로 다시 써주면서 map을 가져온다고요. Map. Map을 넣을 거예요. 컨트롤 스페이스바 누르고 자바 util map인데요. 앞에는 string이고요. 앞에는 string, string이고 뒤에는 object다 이거죠. Object 아무거나 넣을 거예요. Object 이렇게 해서 넣어가지고 사용할 거예요. Object 빨간 표시 나는데 아, 여기에 그 page info page info라고 해서 넘겨줄 거다. String string 되시겠죠? 이렇게 한 개로 만들어야 돼요. 그 site mesh 자체가 데이터를 여러 개를 안 받고 한 개만 받기 때문에 그래요. 그 프레임 만들 때 아시겠죠? 여러 개를 받, 받지 않아도 되는 게 이렇게 map이라든지 다른 클래스를 만들어서 쓰면 되거든요. 이해되시나요? 그래서 그 여러 개를 받는 게 아니라 한 개를 받는데 그 안에 여기는 map은 이제 그 앞에 키 값에 의해서 이제 property 형식으로 사용하게 되고요. 아, 그냥 브이오 객체 같은 경우에는 property를 그냥 이름을 그냥 쓰시면, 브이오 객체를 그냥 넘기면 property 이름을 그냥 쓰면 돼요. 근데 map에서 page object를 꺼내고 page object 안에서 어, page object를 꺼내고 page object 안에서 저희가 이제 뭔가를 이렇게 진행을 하기 때문에 이 정도로 사용하시면 되겠고요. 그러면 이제 XML 가겠습니다. XML, mapper XML 가세요. 이제 리스트 완성합니다. 게시판 리스트가 아니라 여기 검색용은 아니고 댓글입니다. 아이고, 이거 검색용은 아니고 댓글 처리입니다. 댓글 처리. 댓글 댓글 리스트에 해당되는 것을 지금 reply mapper 맞고요. 항상 이게 보셔야 돼요. 이제 댓글 댓글 리스트를 받아올 때 그 result는 보시면 com webjjang board 브이오의 reply 브이오가 맞고요. 어, select에서 가져오시는데 저희가 여기 샵 그냥 number로 썼죠. 그냥 number로 썼고 이 start row 그냥 썼죠. number는 그냥 쓰시면 돼요. number는 키값이 number죠. map에 들어있는 키값이 number예요. 근데 이거 start row는 키, 그 map에 start row라는 게 없어요. 아시겠죠? 그냥 어디 안에 있죠? Page object 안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page page object라는 거 안에 점 start row라는 게 있는데 그 안에 있는 페이지 그 이 map의 안에 page object가 있고 그 안에 start row가 있다. 이렇게 쓰시는 거예요. 되셨죠? 구조를. 그러면 여기도 마찬가지고 여기다 page object 안에 end row가 있다. 이렇게 쓰시는 거죠. 이해되시겠죠? 네, 이렇게 해서 작성하시는 걸로 쓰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start row하고 end row를 where 문장에서 number 같이 붙였고 그 다음에 이제 이쪽에 이제 start row하고 end row를 세팅을 했어요. 근데 이제 get page number는 number밖에 없는데 number만 딸랑 넘겼기 때문에 이건 전혀 문제가 없어요. map 안에 뭐 들어가 있거나 다른 object에 들어가 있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냥 쓰- 우리가 배운 대로, 처음 배웠던 대로 쓰시면 되고 이런 경우에는 이제 그 객체 안에 객체를 넣은 거죠. 아시겠죠? 되셨나요? 그래서 키 값으로 찾아가지고 와서 page object라는 키를 찾아요. 그 map 안에 저희가 넘길 때 그 service impl에서 이렇게 그 키 page info, info 안에 키 값으로 page object를 써 넣어놨잖아요. 그러니까 page object를 찾아서 그, 그 안에 있는 뭐 start row를 찾아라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써주셔야 돼요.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그 이 저희가 MyBatis 같은 것도 이제 보시게 되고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쓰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다시 서버는 잘 돌아갔을 것 같고, 다시 새로 고침 한번 하시면 어 이게 오류가 났대요. 어 이게 찾지 않는데요. 어, 시작되었습니다. 시작되는데 매핑이 지금 예. 자, 재시작 한번 하겠습니다. 오류가 있는지 없는지 보고요. 설마 빨간색? 네, 빨간색 없어요. 빨간색은 없는데 다시 그 restart 하겠습니다. Restart. Restart에서 매핑이 잘 이루어져야 되고요. 그 게시판 리스트부터 왔어야 되는데 게시판 리스트부터 이 매핑이 잘 이루어져 있죠. Annotation에 의해서 여기 이제 여기 보시면 뭐 이미지도 있고 아작스가 두 개 생겼죠. 두 개 생겼고 그 다음에 이제 update, write, delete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쭉 쓰고 있어요. 자, 이렇게 돼 있으시고 이제 다시 여기서 새로 고침 어, 게시판 리스트에서부터 하시면 되고요. 페이지는 일 페이지고 글번호가 삼백이십삼 번 글을 클릭을 해서 여러분들은 여러분들 글이 따로 있겠죠. 그래서 클릭했고 확인 누르시면 그 지금 현재 에러가 난 건 맞아요. 그 널이죠. 데이터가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시겠죠? 확인 누르시고 이제 여기다가 써서 이렇게 작성이 됐고요. 자, 이렇게 해서 그 오류가 났으면은 뭐 데이터가 없을 수도 있고 에러가 날 수도 있는데 저희가 이제 그 empty data나 이런 걸 쓸 수, 쓸 수 있으시고요. 이쪽에 보시면 어, 이쪽에 댓글 달기 완성이나 이런 데이터를 가져온 걸 볼 수 있어요. 여기 보면 컨트롤에서 리스트를 한번 뿌려보는데 데이터는 가져왔어요. 글 넘버 삼 번이고 뭐 이렇게 해서 밑에 데이터는 쭉 가져왔어요. 아시겠죠? 되셨나요? 예. 여기 데이터 리스트 여기 한번 출력해봐라 해서 썼는데 리스트에서 여기 보시면 데이터는 가져왔어요. 데이터를 가져와서 리스트에 해당되는 걸 가져와서 부여해서 넘버, R number, 넘버, 뭐 content, writer, 그 다음에 write date 이런 거 데이터를 가져왔다 이거예요. 아시겠죠? 데이터를 가져왔고 지금 이제 그 에러가 나서 이제 사용하시는 거는 이제 그 보셔야 되는데 데이터를 가져와서 찍은 게 어디서 찍었냐면 여기 보시면 얘가 찍어 어디서 찍었다 이런 걸 알려주는데 컨트롤러에서 reply controller에서 찍었어요. Reply controller 찍었으니까 컨트롤러에서 여기 리스트에 여기 있죠. 리스트가 여기에서 찍어봤더니 리스트가 현재 있어요. 그래서 리스트가 널이 아니에요. 널이 아니고 그 다음에 리스트 사이즈는 리스트 사이즈에 해당되는 것은 이제 그 영보다 커요. 이게 영보다 크겠죠. 그럼 얘가 얘가 리턴 돼야 되는데 오케이가. 근데 오류가 났어요. 오류 나가지고 돼 있어서 어, 넘어온 건 잘 넘어왔고요. 어, 저희가 조회 리스트 데이터도 잘 받았고요. 그래서 리스트가 null이 아니면 그 status에서 오류, status 오류 날 일이 없는 것 같은데 지금 오류를 내고 있어요. 얘가 다시 새로 고침하면 에러. 어, 아무것도 안 나오는데요? 이런. 데이터 데이터 가져오기는 잘 가져와요. 데이터 가져오기는 잘 가져오는데 일단 디비에서 데이터까지 가져오는 데는 일단 성공했어요. 그죠? 그 그다음부터 이제 뭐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데이터까지 <laughs> 가져오는데 성공을 했고요. 어, 무조건 보내서 이제 사용할 수도 있는데 일단은 그 리스트가 null이 아니다. null이 null이 아니고 and 사이즈가 리스트 사이즈가 영보다 크다. 그러면은 얘가 지금 들어가야 되는데 왜 밑에 게 들어갔을까요? 리스트 리스트 찍었어요. 리스트가 찍어서 데이터가 나왔어. 데이터가 나왔으니까 null은 아니죠. null이 아니고 사이즈가 영보다 크다. 그냥 데이터를 지금 그냥 이제 저기 할 수도 있어서 일단은 찍어보라고 시켰어요. 어떻게 나오는지 보려고. 아, 일단은 오류가 에러라고 떴고요. 에러가 떴어요. 근데 이제 리스트에서 찍을 때 어, 어, 리스트 찍고 세 개예요. 사이즈는 삼. 삼이니까 영보다 큰 거 맞죠? 맞고 null이 아닌 것도 맞죠? 맞고. 그럼 얘가 나와야 되는데 왜 우리가 나왔지? 오케이.